야, 테슬라 약 사 퍼센트 급등. <laughs> 내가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주식을 예측하지 말자. 우리는 바닥이 어딘지 모른다. 조금 빠졌다 싶으면 그야 매수하는 게 최고 좋은 전략 아닙니까? 자, 오늘 약 사 퍼센트 급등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언론 플레이와 기사를 보고 테슬라 매도를 했다면 오늘 사 퍼센트 올라간 걸 보면 완전히 배가 아파가지고 멘탈이 나갈 겁니다. 저는 당연히 삼슬라를 매도를 안 했고 오히려 삼슬라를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삼 점 이일 올랐는데요. 열두 시 삼십 분에 영국장이 마감이 되기 때문에 약 삼 점 이일 올라간 거고요. 오늘 본장 시작되면 아마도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삼백오십육 주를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꾸준하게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추매를 하, 하고 있습니다. 어, 삼슬라 고점 대비 약 오십 퍼센트 빠졌고요. 충분하게 빠르게 회복을 할 수 있는 게 이게 바로 삼슬라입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의 양의 복리 무시하면 안 됩니다. 금방 또 회복해가지고 또 살걸 매수할걸 껄껄껄껄 껄껄껄껄 하지 마시고 그냥 시부랄 매수해 매수해. 자, 지금 이 가격대에 삼슬라 오늘 만약 십 퍼센트 급등하면 과연 이 가격대에 매수해도 됩니까? 분명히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매수하겠습니다. 저는 매수할 거고요. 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저는 분명히 매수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테슬라 고점 대비 삼십사 퍼센트 빠졌고요. 빅테크 중에서 가장 많이 안 오른 저평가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도 전고점 뚫었고요. 자, 애플도 뭐 전고점 뚫고, 또 엔비디아 뭐 전고점 뚫고, 뭐 페이스북도 고점 대비 많이 올라왔고요. 이 최고의 기업 어, 테슬라만 이렇게 비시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테슬라를 절대 의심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모아간다 생각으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 보자. 매수해 보자. 자, 메인 계좌 마이너스 십칠 점 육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계좌도 인정을 하고요. 결국 미국은 우상향한다 믿음으로 버팁니다. 오늘 영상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